안녕하세요. 가장 큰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충청남도 당진시 석문면에 나와 있습니다. 석문면에 땅 넓은 농가주택을 소개합니다. 아, 여기가 경계예요. 이 뚝이 이쪽 논은 아니고요. 여기서부터 아, 토지 면적은 팔백팔십구 평이고요. 이 논 면적은 이게 오백사십이 평이에요. 요것만 가져도 농업경영체 등록이 가능합니다. 당진 토지를 사고 어, 수도권에 기거하시면은 주소가 수도권이잖아요. 그럼 농업경영체 등록을 수도권에서 하시는 거예요. 당진시에서 하는 게 아니라 어, 주소지에서 하시는 겁니다. 토지 주소지가 아니라 지금 살고 있는 주소지에서 농업경영체 등록을 하시는 겁니다. 제가 걷고 있는 이 길은 이게 국유지 도로예요. 국유지 땅이라 알땅만 사시면 되고, 이쪽 진입로 있잖아요. 진입로도, 이 진입로도 이분 소유의 도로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 주변 환경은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돼 있고, 어, 저기 산속에 어, 축산가요? 창고인가요? 조그만 거 있어서 별 영향 없을 것 같고, 철탑도 안 보이고 그렇습니다. 이쪽 진입로는 이분 땅입니다. 여기는 이분 땅이고, 어, 저 빨간 지붕, 빨간 지붕 농가주택이 오늘 소개할 물건인데 열쇠가 없어요. 열쇠가 없어서 어, 내부는 못 보는 걸로 이렇게 하고요. 마음에 드시면 한번 연락 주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열쇠를 가지고 올라 가셨다고 하네요. 다른 물건 찍으러 왔다가 어, 소개하시는 분이 요거 또 팔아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열쇠가 없어서 지금 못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수도는 상수도 사용합니다. 수도는 상수도고, 어, 대지가 백오십이 평, 이, 이쪽이 대지입니다. 대지고, 이쪽 옆에는 이게 밭이에요. 밭이 백구십사 평. 요것만 있어도 어, 텃밭 관리 충분히 한대요. 이 논 면적이 오백사십이 평이라고 했잖아요. 요거는 따로 어, 많으시면 파셔도 돼요. 이것도 도로에 다 접하고 있고 그러니까 어, 따로 하셔도 돼요. 오백 평 어, 이렇게 하시면 여기 암만 못 받아도 어, 오천만 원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정도 어, 하시면 괜찮죠? 예, 괜찮습니다. 파, 나눠서 팔으면. 그러면 요거 어, 매매 가격이 이억이니까요. 이억에서 오천만 원 하면 일억 오천에 이 텃밭하고 이 주택하고, 어, 주택도 이렇게 보니까 외관에서 보니까 관리를 잘했어요. 아마 내부 시설도 어, 괜찮을 듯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여긴 텃밭, 텃밭에 가지, 고추 이렇게 많이 심었는데, 이 가지 보세요. 아, 이 가지가 아주 먹음직스럽네요. 아주 크게 잘 열었어요. 그리고 밭둑에는 유실수나무가 이렇게 있고요. 과일나무예요. 음, 과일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고구마도 심고 이렇게 다양하게 하셨네요. 이분도 수도권에서 주말농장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이렇게 뭐 몸은 힘들어도 정신적으로 건강해지는 아, 그런 삶을 살고 계세요. 이렇게 옥수수도 수확을 일부 하셨고 일부 남아 있습니다. 이 비닐하우스도 여기 있는데 비닐만 씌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닐만. 이쪽 비닐하우스는 아닙니다. 여기 바다고 이렇게 대략적으로 알죠? 이쪽 비닐하우스는 남의 땅입니다. 남의 땅. 여기까지 옆집 비닐하우스네. 이렇게 보니까 옆집이고 이쪽까지 이 뚝 밑에 뚝 밑에 여기까지가 이제 매매 물건이에요. 이렇게 제가 경계를 따라서 지금 음, 걷고 있습니다. 예, 뒤쪽은 예전에 이게 밭으로 사용하셨나 봐요. 뒤쪽은. 예, 근데 지금은 풀만 무성합니다. 예, 풀만 무성하니까 만약에 필요하시다 그러면 얘기하고서 농사 짓는다면 너무 환영할 거예요. 왜냐면 풀 있고 그러면은 모기, 파리, 뭐 벌레들 많잖아요. 예, 여기도 감나무 이렇게 있고요. 예, 가마솥 아궁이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쪽에 아, 쓰레기도 태우시고 맛있는 것도 해 드시고, 이쪽도 방 같아요. 이쪽 예, 부속 건물에 방을 이렇게 아, 조립식으로 만드신 것 같고, 요거는 건축물 대장 있습니다. 그리고 등기도 있는 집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허가받아서 어, 준공은 준공일은 없습니다. 준공일은 없는데 건축물 대장 있습니다. 아, 허가 받아서 정식 절차 받아서 어, 등재된 건물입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요. 뒤쪽 한번 볼까요? 네. 네, 들어갈 데가 있으면 들 텐데 문이 다 잠겼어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네. 여기가 경계다 생각하시면 되고, 어, 옆집은 이렇게 이게 창고예요. 옆집 창고. 어, 옆집 창고고, 저쪽은 아주 어, 예전에 잘 살던 그런 집 같습니다. 아주 골조가 살아있고, 아, 유공자의 집이시네요. 어디 참정용사 아니면 베트남 갔다 오신 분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돼 있고, 어, 올해 비가 많이 왔는데 뭐 석가래 이런데 물 샌 흔적 안 보이고요. 좋습니다. 철제 기와로 이렇게 리모델링 해서 어, 샌 흔적은 없습니다. 이쪽이 대문이에요. 대문. 네, 대문이 이런 색이고요. 상수도 있고, 이쪽 방향이 남서향입니다. 지금 이렇게 바라보는 방향이 이 집이 이렇게 지금 장미꽃이 이렇게 조성되어 있잖아. 이쪽 기준으로 해서 어, 노원 쪽을 바라볼 때 남서향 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쪽도 한번 담장 너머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담장 너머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네. 나쁘지 않죠. 안에. 네, 관리가 외부에서 봤을 때도 관리가 잘 된 집이에요. 안에 보니 주방, 거실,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이렇게 기록하겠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로 기록하겠습니다. 예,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부동산 위치는 서산시 부춘일로 이십에 위치하고 있고요. 서산 부영아파트 내비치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사무실 뒤편에 공영주차장이 위치하고 있어요. 공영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저희 사무실 방문하시면 편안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부동산 물건 접수 환영하고요. 물건 주시면 저희가 달려가겠습니다. 예, 오늘도 승리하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비에서 알려주는 길이 뒤쪽으로 알려주더라고요. 이쪽 길, 이쪽 길로 오면 포장이 다 돼 있는데 저는 산속길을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핸드폰 내비로 찍고 오시기 바랍니다. 저 멀리 아, 축사가 있어요. 저기. 예, 감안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빼먹을 뻔했습니다. 지금 보니까 보입니다. 철탑은 안 보입니다. 예, 감사합니다.